반갑습니다. 천천히 거니는 숲서림입니다. 2023년 재가기관평가, 이번 영상은 직원권익보호 중 고충처리에 대한 내용입니다. 직원권익보호는 신설된 내용이 많아서 특히 유의해야 할 지침인데요. 고충처리와 인권침해 대응 지침을 따로 준비해야 할 듯합니다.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제적으로 사용할 서류의 견본을 보여드리기 때문에 다루어야 할 내용이 많아서 어쩔 수 없었습니다. 우선 직원 권익 보호에 대한 평가 지침 전반입니다. 총 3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처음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직원 권익 보호는 직원의 권익을 보장하기 위해 노력하는지 평가하는 항목으로 평가 번호는 8번이고요. 점수는 3점으로 비교적 높습니다. 평가는 요양, 목욕, 간호, 주야간, 단기 5종 기관이 모두 해당하고요. 조금 전 말씀드린 대로 기관이 직원의 권익을 보장하기 위해 노력하는지에 대해서 평가합니다. 다음은 평가 기준입니다. 첫 번째 평가 기준은 직원의 의견 및 고충을 처리하기 위한 고충 처리 절차를 마련하여 운영하는 것으로 신설이 되었는데요. 필수사항은 고충 처리 지침이 있는지, 고충 처리 대장이 있는지, 그리고 고충 처리함이 있는지를 기록과 함께 현장에서 확인을 하는데요. 기록은 처리 지침과 처리 대장, 그리고 현장 확인은 고충 처리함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직원의 인권 침해 대응 지침을 마련하고 모든 직원에 대해서 연 1회 이상 교육을 실시하는 것으로 역시 신설되었습니다. 인권 침해 대응 지침과 관련해서는 이전 영상에서 한번 다루었기 때문에 여기서는 다루지 않겠습니다. 인권 침해 대응 지침 역시 기록과 현장을 통해서 확인을 하고요. 필수사항은 교육일시, 강사명, 교육 내용, 교육 방법, 참석자명으로 이 교육일지는 잠시 후 따로 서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직원 권익보호 세 번째는 직원을 통한 면담 확인인데요. 고충처리 절차를 알고 있는지와 고충 상담을 했을 때 적절한 조치를 받았는지에 대한 내용입니다. 마지막 평가 기준은 역시 직원을 통한 면담 확인으로 인권침해 대응 지침에 대해서 교육을 받고 그 내용을 숙지하는 것으로 1년에 한 번 이상 교육을 실시하고 평가에 앞서 다시 한번 인권침해 대응 지침에 대한 간략한 유인물을 나누어 주어서 외우도록 해야지 점수를 받을 수 있는 항목입니다. 채점 기준은 위의 네 가지 평가 기준을 모두 충족하면 3점, 양호는 평가 기준 중 1, 2, 3번 혹은 1, 2, 4번을 충족하면 2.25점으로 고충 처리와 인권 침해 관련 모든 서류나 고충 처리함이 있고 직원들이 이 두 가지 중 한 가지에 대해서 잘 대답했을 때 양호를 받습니다. 그리고 보통은 직원들의 면담을 통해서 대답을 잘 하지 못했으나 기관의 두 가지와 관련한 서류와 고충 처리함이 있을 때로 1.5점입니다. 미흡은 두 가지의 서류를 미처 준비하지 못했거나 고충 처리함만 없어도 해당되는 것으로 이 영역에서는 점수를 모두 챙기기가 매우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다음은 지표 적용 기간인데요. 직원 권익보호는 2020년 1월부터 평가일까지이지만 신설된 고충처리 절차, 인권침해 대응 지침 마련 및 교육, 인권침해 대응 지침에 대한 직원의 숙지는 평가계획 공고월 다음 달부터이기 때문에 2023년 1월부터 적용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기관에서는 이 모든 서류를 2023년부터 준비하시면 됩니다. 고충처리 확인 방법을 보면 우선 고충처리 절차 마련과 운영에서 필수사항 확인, 고충처리함은 현장에서 확인되는 실물 또는 온라인 접수 통로를 모두 인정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홈페이지에 고충상담 게시판을 만들어 두거나 화면에서처럼 자물쇠가 있는 고충처리함을 마련해서 사무실 내에 비치해 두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러한 고충 처리함은 직원회의를 통해서 건의하여 설치하는 것이 직원회의 반영에도 활용할 수 있어서 좋고요. 또 회의를 통해서 고충 처리함이 있다는 것을 알게 하는 것도 되기 때문에 평가 시 직업 면담으로 확인을 할 때도 도움이 됩니다. 평가 기준 두 번째는 직원이 인권 침해를 당했을 때 보호가 가능한 대응 지침 마련과 예방교육, 그리고 수급자 및 가족에 대한 대처 방법 등이 반드시 인권침해 대응 지침에 포함이 되어 있어야 하는 것이고요. 직원이 고충처리 절차를 알고 있고 고충이 발생했다면 적절한 조치를 받고 있는지에 대한 면담 확인으로 고충 내용은 애로사항, 업무 만족도, 업무상 문제점, 수급자 및 가족의 폭언, 폭행, 상해 또는 성희롱, 성폭력 행위와 함께 급여 외 행위 제공 요구 등이므로 사실상 직원의 모든 고충이 해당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므로 고충 상담 일지는 위의 내용을 분류해서 반드시 작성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기준의 마지막은 인권침해 대응 지침 교육과 함께 급여 외 행위의 제공 요구, 대처 방법에 대한 교육 및 교육 내용 숙지이므로 이 또한 따로 정리해서 직원들에게 공부할 시간을 마련해야겠습니다. 관련 근거는 시간상 따로 설명하지는 않을 건데요. 급여 외 행위의 제공 금지 및 장기요양요원의 보호와 관련한 내용은 저희 동영상 인권침해 대응 지침에 나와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한글에서 작업한 고충처리 지침 전문입니다.
표지에 해당하는 고충처리 지침은 돋움체 36포인트이고요. 표의 구성은 별표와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는 각 기관명으로 24포인트이며 역시 돋움체인데요. 기관에 따라서 글씨체를 달리 정하시는 것이 좋고 고충처리 지침의 칸에 색을 입히시면 더욱 좋습니다. 이처럼 서류는 참고는 하시되 각 기관의 특성에 맞게 정리를 해 두셔야 평가자들이 다른 기관에서 그대로 뺏기거나 컨설팅을 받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간혹 평가자들에게 똑같은 서류가 발견이 되어서 평가에서 모두 점수를 잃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절대로 똑같이 따라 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지침서의 본문에는 가장 먼저 목적이 나오는데요. 기관별로 다른 내용으로 바꾸셔도 됩니다. 본문은 모두 10포인트로 글씨 크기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조에는 고충처리 체계 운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고충처리 절차를 이렇게 표로 구성을 해놓으면 직원들에게 처리 절차 교육을 할 때에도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기관 내 게시판에도 붙여둘 수 있어 좋습니다. 물론 칸 안에 색깔을 넣거나 특색 있게 꾸미시거나 고충 접수 칸에 기관의 전화번호 혹은 고충처리 관리자의 직통 번호를 적어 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절차대로 고충처리 방법 안내, 고충처리 신청, 접수, 상담 및 기록, 보고 및 유형별 대처, 종결, 결정의 준용, 부칙의 순서대로 작성을 하시고요. 시행일은 기관에 따라서 더 일찍 하셔도 되지만 최소한 2023년 1월 1일 이전에는 유효하도록 작성을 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까지의 평가에서는 고충처리 절차에 대한 평가만 있었지 절차 마련까지는 평가하지 않았지만 2023년 평가부터는 기준에 들어가기 때문에 공고 날짜를 잘 숙지해서 기록해 두시기 바랍니다. 화면은 고충 접수 및 처리 대장으로 연도별로 정리해 두시는 것이 좋은데요. 이 서류는 엑셀로 작업을 했고 제목은 24포인트, 아래 내용은 10포인트 크기로 굵기만 굵게 했습니다. 다음은 고충처리 상담 일지의 첫 번째 예시인데요. 이렇게 간단하게 작성을 하셔도 되고요. 좀 더 자세하게 작성하셔도 됩니다. 대신 위의 처리 절차에 따라서 처리 결과는 반드시 통보해야 하고요. 보호자나 수급자 교육을 했다면 그 증빙 자료로 교육 내용이나 사진 등을 첨부해 두면 더욱 좋습니다. 두 번째 예시는 보다 더 상세한 것으로 조치 결과 통보일까지 있기 때문에 두 가지 중 어떤 것을 쓰셔도 무방합니다. 글자 크기는 12포인트인데 대표가 없는 경우에 결재 라인은 관리자와 센터장만 있어도 됩니다.
인권침해 대응 교육에 대한 자료인데요. 한글로 작업을 했고요. 표지는 맨 위, 제목은 32포인트, 연도는 20, 그리고 기관명은 24포인트이며 오른쪽 일지의 글자 크기는 12포인트입니다. 일지에는 반드시 교육일시, 강사명, 교육 내용, 교육 방법과 함께 서명이 있는 참석자 명단이 있어야 합니다. 직원교육 참석자 명단은 이렇게 요양과 목욕을 구분하여 작성하시면 편리한데요. 그 외 다른 종류의 서비스를 제공한다면 기관에 맞게 색깔을 더 넣거나 따로 작성을 하시면 되고요. 요일은 없어도 무방합니다. 평가 지표에서 반드시 서명이 있는 참석자 명이 필요하다고 했기 때문에 참석자 명단은 이름과 함께 서명을 할 수 있도록 해 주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이렇게 직원 권익 보호에 대한 영상을 마치는데요. 인권침해 대응 지침은 제 영상에 나와 있으므로 참고를 하시고요. 완벽한 서류가 아니기 때문에 참고용으로만 봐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외부 강사가 교육을 진행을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강의 확인서로 제목은 23포인트, 내용은 모두 12포인트의 글씨 크기로 작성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천천히 거니는 숲 서림이었습니다.